찬미 예수님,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예수님께서 요세파 수녀에게 하신 말씀, 성심의 메시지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선택받은 영혼들의 모반. 사랑하는 영혼들아, 나는 너희에게 영혼들이 어떻게 나를 모욕하고 나에게 등을 돌리는지 말해 주었다. 영혼들이 내 뜻을 거역하고 나에게 들이대는 무기는 다름 아닌 죄악이다. 큰 죄에 국한해서 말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두어라. 나에게 선택받은 영혼들이 흔히 저지르는 사소한 잘못, 고치지 않고 있는 버릇, 남에게 혐오감을 주면서도 자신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는 괴팍한 성격, 애덕의 결핍 등도 내 앞에 들이대는 무기와 같은 것이며 결국에 가서는 이런 것들이 도화선이 되어 나를 팔아넘기는 지경에 이르게 될 것이다. 보통 사람들이 나를 모독하고 배은망덕할 때도 나의 성심이 이처럼 고통을 느끼는데 하물며 내가 그토록 사랑하여 특별히 선택한 영혼들이 나에게 몹쓸 짓을 할 때 내 심정이 어떠했겠느냐. 그러나 자신의 잘못뿐만 아니라 다른 영혼들의 잘못을 대신 보속하며 나를 위로해주는 기특한 영혼도 있어 다행스럽구나. 선택받은 영혼들아, 너희가 바로 나의 안식처이며 내 즐거움의 화원이다. 나는 다른 영혼들보다 너희에게서 더 따뜻한 사랑과 애정을 받고 싶다. 너희는 나의 아픈 상처를 낫게 해줄 약이 되어야 하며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더러워진 나의 얼굴을 깨끗이 씻어주는 일도 해야 한다. 무지몽매하여 나를 폭행하고 오랏줄로 묶는 눈먼 영혼들에게 광명을 주고 싶어하는 나를 도와주는 것이 너희가 할 일이다. 너희는 절대로 나를 혼자 외롭게 두지 마라. 어서 깊은 잠에서 깨어나 나에게 달려오너라. 나를 잡아 혹독하게 고문하고 십자가에 매달려는 자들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 보이지 않느냐. 병사들이 나를 체포하러 왔을 때 나는 그들에게 나다 라고 말해주었다. 너희가 유혹에 빠져 나를 멀리하려 할 때도 나는 이와 똑같은 말을 한다. 나다, 내가 여기 있다. 어딜 가려 하느냐.
아직 시간적 여유는 있다. 너희만 원한다면 나는 모두 용서하겠다. 너희는 너희 죄악으로 나를 동여맬 수 없다. 도리어 내가 너희를 나의 사랑으로 꽁꽁 묶어놓겠다. 어서 나에게로 오너라. 나는 여전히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 나약한 너희를 동정하고 너희를 내 품에 감싸 안아주고 싶다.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는 나를 결박하여 끌고 가 팔아넘기려 하느냐. 내 자신을 제물로 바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병사들이 나를 잡아 끌고 갈 때 나는 순한 양처럼 그들에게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았다. 카야파의 집으로 호송된 나는 거기서 이루 말할 수 없는 모욕과 조롱을 당했으며 심지어는 그 집 하인에게 난생 처음으로 뺨을 맞기도 하였다. 사랑하는 영혼들아, 잘 알아두어라. 처음으로 뺨을 맞을 때 나는 하느님께서 내리신 은총을 받고 살아온 많은 영혼들의 첫 번째 죄악을 보았다. 얼마나 많은 영혼이 한번 죄의 길에 발을 잘못 디딘 후 헤어나오지 못하고 그대로 재앙으로 떨어지고 말았는가. 죄중에 죽었을 때 그들에게 내려질 영원한 죽음과 형벌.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하구나. 내일 계속하겠다. 나를 기다리는 동안 기도하여라. 많은 영혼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혹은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지 스스로 깨닫게 해달라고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드려라. 삼월 십육일 베드로의 배반. 나의 제자들이 나를 버렸다. 호기심에 이끌려 따라온 베드로는 그 집 하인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나를 모른 채 했다. 내 주변에는 사악한 재판관들의 비위를 맞추느라 거짓으로 증언하는 인간들 뿐이었다. 나를 선동자, 율법을 어긴 자, 거짓 예언자라고 매도하는 인간들, 나를 모함하는 소리에 자극을 받아 나를 향해 악을 쓰며 저주를 퍼붓는 인간들 뿐이었다. 나의 가르침, 내가 행한 기적의 증인인 나의 제자들은 어디로 갔단 말이냐. 나를 사랑하고 증거해야 할 이들, 나를 보호해 주어야 할 이들은 사라지고 나 홀로 남았다.
내 둘레에는 나를 잡아먹을 듯 노려보며 으르렁거리는 이리떼 같은 병사들과 군중만 있을 뿐이다. 그들은 나를 못살게 굴며 고문하는 것도 모자라 내 얼굴을 때리고 더러운 침을 뱉으며 조롱삼아 나를 휘돌리기까지 한다. 내가 성교회의 우두머리로 세운 베드로, 조금 전까지만 해도 죽기까지 나를 따르겠다고 맹세했던 베드로가 나를 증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나를 모른다고 대답하다니. 위협적인 신문을 받아서도 아니다. 그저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라고 몰아세우자 그는 맹세까지 하면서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하고 잡아댔다. 베드로야, 내 스승인 나를 모른다고 거짓말하는 것도 가슴 아픈데 어떻게 맹세까지 한단 말이냐. 선택받은 영혼들아, 세상이 나를 거슬러 일어날 때 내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는 너희에게까지 내가 배반당하고 버림받게 되면 나의 성심이 얼마나 쓰릴지 생각해 보았느냐. 내가 베드로에게 물었던 것처럼 너희에게도 묻겠다. 내가 너희에게 베풀어준 사랑은 어디에 두었느냐? 너희를 내게 묶을 줄은 어디에 있느냐? 죽음이 닥쳐도 나를 보호하겠다고 거듭해서 다짐했던 그 약속은 도대체 어디로 갔단 말이냐? 너희가 약하거든, 마음이 흔들리거든 나에게 돌아오너라. 내가 너희를 붙잡아 주겠다. 너희는 베드로처럼 위험을 자초하지 마라. 죄를 범할 위험이 있는 곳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는 뜻이다. 베드로가 쓸데없는 제 호기심을 따르지 않았더라면 그런 죄에 떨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나의 포도밭에서 일하는 영혼들아, 너희가 여기서 일하게 된 동기가 육신의 즐거움이나 단순한 호기심 때문이라면 그 즐거움이나 호기심을 과감히 버려라. 그렇지 않고 나의 영광과 영혼 구원의 열성 때문이라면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내 포도밭 일에 전심전력하여라. 나는 끝까지 너희를 보호하고 너희 스스로 난간에 돌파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주겠다.
병사들이 다시 나를 끌고 갈 때 나는 군중 속에 있는 베드로를 바라보았다. 베드로도 나를 쳐다보더니 자기가 지은 죄를 깨닫고 슬피 울었다. 내가 베드로를 바라보았듯이 나는 지금도 죄에 떨어진 영혼들을 바라본다. 베드로가 나를 바라보며 참회의 눈물을 흘렸듯이 이들도 나를 바라보며 참회하기를 바라건만 이들은 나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는구나. 이 죄인들과 눈을 마주치려 해도 이들의 눈동자는 허공에서 맴돌고 있을 뿐이다. 이런 영혼들은 눈이 있어도 나를 보지 못한다. 소리쳐 불러도 대답조차 하지 않는다. 정신 차리라고 아픔을 주어도 꿈에서 깨어나지 않는구나. 사랑하는 영혼들아, 너희가 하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너희 존재는 이성이 없는 빈 껍데기, 허리가 굽어 땅만 바라보는 가련한 인생이 되고 만다. 어서 머리를 들어 하늘을 보며 너희가 그리워하는 본향에 계시는 하느님을 찾아라. 그러면 언제나 그분의 눈이 너희 위에 있음을 볼 것이고 그 눈에서 영원한 평화와 생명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삼월 십칠일 감옥에 갇히신 예수님. 감옥에 갇혀있는 나를 생각하여라. 나는 그곳에 갇힌 채 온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웠다. 병사들은 나를 조롱하고 번갈아가며 매질하였다. 그러고는 나를 묶어서 더럽고 어두운 곳에 혼자 버려두었다. 차가운 돌에 기대앉은 나는 추위와 아픔으로 괴로워했다. 감옥에 갇혀있던 그때와 감실 안에 갇혀있는 지금, 감옥에 있을 때 나를 학대하고 조롱하던 자들과 지금 나를 영하면서도 나를 냉대하는 영혼들을 비교해보자. 감옥에 갇혀있던 시간은 단 하룻밤이었다. 그러나 감실에 갇혀있는 시간은 성체 성사를 세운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감옥에 있을 때도 사악한 인간들에게서 온갖 조롱과 학대를 당하더니 지금은 나를 사랑한다고 자처하며 나를 영하는 영혼들에게서 참기 힘든 냉대와 배신을 당하고 있다.
이런 일이 얼마나 비일비재한 줄 아느냐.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는 추위와 상처의 통증, 허기와 갈증, 모욕감과 외로움, 그리고 망각 때문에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런데 여러 세기가 흐른 지금도 나는 이 감실 안에 방치되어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 나는 돌처럼 딱딱하고 차가운 마음을 가진 수많은 영혼을 보았다. 내가 사랑받지 못하여 갈증을 느끼고 사랑을 섭취하지 못하여 허기져 있는 때가 얼마나 많은 줄 아느냐. 영혼들이 나를 찾아와 주기를 학수고대하며 나는 얼마나 많은 세월을 보내야 할 것인가. 영혼들이 언제쯤 나를 찾아와 이 목마름과 배고픔을 풀어줄 것인가. 설령 영혼들이 나를 찾아온다 하더라도 그들이 나의 목마름과 배고픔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나 있을 줄 모르겠구나. 내가 괴로워할 때 당신의 고통과 근심을 덜어드리기 위해 저희 희생과 노고를 바칩니다. 라고 위로의 말을 건네고 내가 외로워할 때 당신의 친구가 되어 당신의 외로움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라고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넬 줄이나 알까. 너희가 나와 결합하면 너희는 평화로운 가운데 고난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으며 용감하게 역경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너희에게 주어진 고통을 이겨낼수록 나의 성심은 큰 위로를 받는다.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나는 사악한 그들이 나에게 퍼부어댄 악담과 조롱 때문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수치심을 느꼈고 훗날 내가 끔찍히 아끼고 사랑하는 영혼들의 입에서 그와 똑같은 악담이 흘러나올 것을 생각할 때는 참혹한 심정이었다. 병사들에게 계속 매질을 당하면서 나는 많은 영혼이 통회도 없이 더러운 마음에 나의 성체를 영하고 상습적으로 죄를 범하여 나의 성심을 잔혹하게 매질하리라는 것도 이미 알고 있었다. 이미 기력이 다해 나뒹구는 나를 아무도 붙잡아 주지 않았을 때 내 눈에는 배은망덕의 사슬로 나를 묶어 땅바닥에 패대기 쳐놓은 다음 외롭게 방치하여 나를 부끄럽게 하는 영혼들이 보였다. 그 수치심을 어떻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겠느냐.
선택받은 영혼들아, 갇혀있는 너의 정배를 보아라. 외롭고 비참한 밤에 내가 이 적막한 감실 안에서 너희에게 냉대를 받고 서러워하고 있다. 언제까지 나를 방치해 두려느냐? 값싼 동정심이라도 베풀어 주겠느냐? 어서 너희 마음의 문을 열고 나를 반갑게 맞이해다오. 어서 너희 마음 안에 나의 거처를 마련해다오. 그리고 너희 사랑의 사슬로 너와 나를 한데 묶어다오. 너희 애정으로 나를 덮어다오. 너희의 너그러운 마음으로 나의 주린 배를 채워다오. 뜨거운 마음으로 나를 마셔다오. 끊임없이 나를 찾아와 근심과 고통에 젖어있는 나를 위로해다오. 사랑하는 영혼들아, 너희의 정결과 바른 의지로 내 부끄러움을 없애다오. 내가 너희 안에 쉬기를 원하거든 너희의 거칠고 산란한 욕정을 눌러 없애다오. 그러면 나는 고요해진 너희 영혼 안에서 쉬겠다. 이때 너희는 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한 것을 절대로 후회하지 않게 해주겠다. 너희가 나를 사랑으로 보살피고 너희 마음 한가운데 머물게 했으니 나도 너희에게 상을 주겠다. 너희가 나의 쉼터가 되어 주었으니 나도 너희가 영원히 머물 수 있는 쉼터가 되어 주겠다라는 소리를 듣게 될 것이다. 삼월 이십일 갇혀 계신 하느님. 내 성심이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겠다. 내 성심은 나를 따르는 많은 영혼에 대한 사랑으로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다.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나는 이미 이들도 나와 함께 고통의 길을 가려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이들은 사람들로부터 고통과 멸시를 당하면서도 평온한 마음을 잃지 않고 그 고통을 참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박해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법을 나에게서 배워 실천하고 있었다. 내가 나를 박해하던 영혼들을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한 것처럼 이들도 자신들을 박해하는 영혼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바치고 있었다.
이 영혼들을 보자 나의 성심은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야겠다는 뜨거운 열의로 가득 찼다. 악의 무리로부터 혹독한 고문을 받고 외로운 가운데 내던져졌지만 나의 성심은 하느님 아버지와 하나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고통을 견뎌낼 수 있었고 침범당한 하느님의 영광을 보상하기 위해 기꺼이 나를 바쳤다. 나에 대한 사랑 때문에 세속적인 생활을 단절하고 스스로 영어의 몸이 된 영혼들아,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정신나간 사람으로 취급하거나 적대시하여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라. 적막한 시간에도 큰 소리로 야유하며 악을 쓰고 있는 자들 때문에 위축될 필요가 없다. 이럴수록 너희 마음을 유일하신 하느님과 더욱더 밀접하게 결합시켜 죄악 때문에 손상을 입으신 하느님의 영광을 보상하는 일에 매진하여라.